아, 뭔가 또 하나 떠올라서 저는 뭐 폼이고 뭐 크로스오버고 오버스윙이고 뭐 라이센스 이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어쨌든 골프는 취미입니다. 여러분들처럼 어, 뭐 프로테스트는 이미 포기했고 취미이기 때문에 취미는 제가 여러 가지 많이 해본 결과 결국에는 뭐 골프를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 점수를 잘 따고 뭐 라이센스가 있고 그거를 골프를 제일 최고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완전 동떨어졌, 동떨어진 사람입니다. 근데 어, 제가 취미를 여러 가지 해본 결과 뭐 살사는 원래 취미였다가 직업으로 갔고 골프도 취미였다가 지금은 이제 뭐 <laughs> 공부도 하고 있지만 어쨌든 골프는 아직까지 취미고 아마추어고 뭐 서핑도 해보고 그 다음에 복싱도 해보고 테니스도 하고 있고 그러면 제가 취미로 생각했을 때 어, 제일 취미에서 제일 궁극적으로 아마추어가 취미에서 제일 올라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자기만의 뭐 어떤 재미가 있냐. 뭐 점수를 잘 내고 실력 있고 이런 것보다는 얼마나 그 취미를 누구보다 더 잘 즐기느냐. 그 즐기는 거를 최고로 잘 즐기는 사람이 결국에는 취미에서 최고 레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돌이도 만약에 골프를 정말 즐긴다. 그럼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싱글 치고 이븐 치고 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취미로서는 그 사람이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러 가지 취미를 해본 결과. 저보다 훨씬 더 재밌게 즐기는 백돌이도 있겠죠. 그러면 그 사람은 저보다 더 재밌게 즐기고 있고 그 사람이 레벨이 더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결국은 우리 취미거든요. 그래서 저는 골프는 뭐 점수고 뭐 폼이고 아까 말한 오버스윙 그런 거 저한테 지적질 해봤자 저는 귀똥도 안 듣습니다. 저는 오로지 취미를 할 때는, 살살 할 때는 마찬가지지만 취미로 할 때는 내가 닮고 싶은 사람 한 사람만 정해요. 그, 그 사람을 어떻게든 내 모든 노력을 다해서 그 사람의 비밀을 혼자서 막 캐내는 노력이거든요. 오락 끝판대장 깨는 거랑 똑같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끝판을 깨고 싶어가지고 또 막 공략본 보고 해답 안 보고 그냥 혼자서 막 노가다 하면서 level up 하면서 이것저것 막 마을을 돌아다니며 물어보면서 그렇게 해서 최종 보스를 깨는 그런 재미가 저한테는 취미로서 이제 운동을 하는 재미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딱 한 명, 무조건 제이미 세돌로스키란 전 세계 장타 챔피언, 그 선수의 스윙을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의 시크릿을 뽑아낼까를 십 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십 년 동안 정말 제이미를 보고 나서. 그래서 그 시크릿을 제가 매일 이렇게 손이 오늘도 굳은 살 잘랐는데 그렇게 시크릿을 터득을 하고 뭔가 또 터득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고 또 터득을 했다 생각하는데 또 이게 아닌 것 같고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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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좌절감이라든지 아니면 또 터득을 한다는 그런 반복적인 그런 거를 하면서 제 레벨이 오르고 있는 그런 것들을 즐기는 게 제 취미를 즐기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나름 취미로서 골프로 즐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굉장히 높은 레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골프를 잘 즐기고 있거든요. 물론 프로테스트로 나가보고 지투어를 할 때도 그렇고 뭐 스크린 지투어를 도전해보고 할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필드 프로 테스트를 나갈 때도 그렇고 그때는 막 점수에 목매이거나 아니면 어떻게 하면 실력에 목매이거나 그때는 저는 어, 지금보다 오히려 더 스윙은 더 심플하고 더 잘 쳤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스윙이 너무 난해져가지고 필드에서 내가 어떻게 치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근데 그때보다 훨씬 더 지금은 아마추어로서 잘 즐긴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자꾸 점수에 목매달면은 골프 그냥 포기하세요. 하지 마세요. 이거만큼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백 타를 치는 사람들은 한 구십 타만 쳐도 여한이 없겠다. 구십 타만 치는 사람들은 팔십 타만 쳐도 여한이 없겠다. 팔십 타를 치는 사람들은 싱글만 해도 여한이 없겠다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뭐 구십 타가 팔십 타가 되면 스트레스가 다 풀리고 행복해질 것 같나요? 아닙니다. 또 싱글 안 되면 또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다음에 팔십 타 치다가 이제 싱글을 처음 했다. 그러면 완전히 이제 그때 싱글을 할 기, 행복한 기분에 막 들떠 있는데 그러면 자신의 이제 모든 스트레스가 다 풀리고 골프를 즐길 것 같나? 싱글 한 번 했다고 싱글 계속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럼 또 싱글 했다가 또 팔십 타 치면은 아 나는 이제 싱글에서 다 무조건 싱글하고 더 올라갈 줄 알았는데 또 슬럼프 가고 그럼 또 스트레스 받고 그리고 싱글 했다라고 싱글을 하는 뭐 아마추어들이 전부 다 행복한 거 아닙니다. 싱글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또 피 터져요. 싱글하는 사람들이 치면은 뭐 자기는 아무리 싱글했다고 칠십구 타를 쳐도 결국엔 칠십이 세 타 치는 사람한테 맨날 돈 벌거든요. 그럼 또 거기서 스트레스예요. 그럼 뭐 이분 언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마추어는 골프를 취미를 즐길 수 있는 게 최고예요. 예, 저는 이제 취미를 즐기는 것 자체가 아까 말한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을 어떻게든 노력을 해서 그거를 시크릿을 발견해내는 그런 재미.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무슨 재미가 있냐 이거죠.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골프를 점수나 아니면은 어, 실력이 빨리 늘고 싶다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나서 좀 정말 자신만의 즐길 수 있는 걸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방금도 제이미, 저는 무조건 제이미예요. 골프를 연습하고 무조건 제이미 영상만 틀고 제이미 시크릿을 계속 보고 합니다. 근데 방금 또 뭔가 깨달았는데 이게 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방금 뭐 하나 깨달았는데 와, 이게 또 과연 제이미의 시크릿인가 하는 그게 하나 떠올라서 제 영상을 보고 싶어서 찍는 거예요. 이게 뭐 영상을 찍는 김에 여러분들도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저는 정말 저한테 막 새벽에도 장문의 카톡이 옵니다. 골프가 너무 힘들어서 막 돈 내기하고 옆에서 막 어? 매일 이 잔소리 듣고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막 힘들어요. 이렇게 장문의 카톡이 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은 아, 안타까워요. 예, 저도 그럴 때가 있긴 한데 지금은 정말 골프를 즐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 좀 제 점수에 목매이거나 아니면 실력에 목매이지 않는 저처럼 자신만의 재미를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재미 한번 아, 깨달은 게 있어가지고 <laughs> 그거 찍는다고 하다가 또 말이 나왔네. 어쨌든 아, 이게 맞나? 한번 해볼게요.
와, 이게 맞나? <laughs> 맞는지 안 맞는지 결국에는 저도 이제 또 저는 장타만 추구하니까 볼 스피드가 올라야 맞는 거겠죠. 근데 느낌은 정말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아, 이건 아니다. 아, 근데 확실히 스윙이 또 완전 바뀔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뭐 그래도 뭐 몸을 워낙 오래 써서 감은 좋거든요. 아, 이런 방법들이 지금은 안 돼도 아, 더 좋은 방법이다라는 걸 뭐 연습 몇 번만 해도 알거든요. 그래서 다시 다시 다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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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아이언 볼 스피드 육십오 나왔네. 근데 이게 지금 안 익숙한 거라서, 와, 방금 느낌 진짜 좋네요. 아, 빨리 영상 봐야겠다. 암튼 저는 이제 <laughs> 또 새로 하나 발견해서 이걸 또 연습을 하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또 뭐 왔다 갔다 하고 시행착오를 했긴 하지만 이런 게 제 재미예요. 제 얼굴에 지금 완전히 기분이 좋잖아요. 이게 과장된 게 아닙니다. 전 연기자가 아니라서 연기 잘 못해요. 연기 같은 거 못합니다. 그냥 이런 쾌감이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얻어서 그때 막 공에 맞는 순간에 그런 알아낸 그런 보물 같은 게 순간적으로 몸으로 뭔가 보물을 발견했다는 느낌을 받는 그 순간의 그 행복감이 약간 뭐 여러분 담배 피거나 아니면 저는 담배를 한 번도 세-, 생전 첫 담배를 입에 대본 적도 없어 담배 피는 느낌 모르지만 막 마약을 하는 그런 느낌 같은 그런 느낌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비보이 애들이 제 예전에 예전에 비보이 애들을 따라다녀가지고 비보이도 하고 했거든요. 우리나라 비보이 애들이 왜 세계 일 위냐면은 비보이 애들이 그런 안 되는 기술을 막 비보이 애들은 막 시멘트 바닥 지하철 가서 저도 옛날에 막 노량 어디냐 저 밑에 사 호선 밑에 거기 중앙 통로 있는 데 있거든요. 거기서 막 비보이 애들 같이 이제 시멘트 바닥을 막 뒹굴고 있으면은 지하철이 막 와서 지하철 문이 열리면 우리 가만히 있다가 <laughs> 지하철 문 닫히면 또 비보이 연습하고, 뭐 연습실이 없었으니까. 근데 그렇게 연습을 하면서 뭔가 기술을 수백 번 하고 안 되는 게 어느 순간 딱 되면 그때 쾌감이 있거든요. 방금 같이. 네. 그런 게 제가 운동을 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고 지금 손이 완 다 부르틀 정도 다시 골프 연습을 해서 다시 굳은 살이 산맥을 이루고 있는데 이런 제 저만의 운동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쾌감입니다. 이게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냐 없냐가 결국에는 취미로서 정말 어떤 분야를 했을 때 프로가 아니고서는 아마추어로서 가장 그 취미를 잘 즐길 수 있냐 없냐, 없냐인 것 같아요.
뭐에 얽매이거나 뭐에 매달리지 않고 순전히 그 운동에 대한 뭐 시크릿을 발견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다하는, 그리고 그걸 발견한 순간 진짜 금덩어리를 발견한 그런 쾌감, 마약을 한 쾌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많은 개념을 던져주는 거예요. 무조건 하나만 하고 똑바로만 치려고 하니까 여러분 스트레스 받는데, 제가 요즘에 많이 던져주잖아요. 그러면 연습하면 재밌거든요. 이게 맞는지 틀렸는지, 오 했는데 잘 됐는데 어 또 안 됐다가, 네, 그런 것들 많이 던져드릴 테니까 음, 본인만의 취미를 이제 찾으셨, 취미에서 본인만의 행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어, 빨리 재미 봐야겠다. 방금 마지막 친 게, 아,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봐야겠네요. 어떻게 달라졌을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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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